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서른세 살 인생 가운데 삼 년, 서른 살부터 서른세 살까지 그때의 기록이 대부분이었고요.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그 서른세 살의 마지막 생애 부분 가운데 일주일 그 내용이 복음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가장 큰 내용입니다. 그 일주일간의 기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체포를 당하시고 또 재판을 받고 또 매를 맞고 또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과정까지, 그래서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기간을 특별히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를 보통 우리는 수난주간 혹은 또 고난주간이라고 일컫습니다. 이 기간에는 과거의 경건한 신앙의 전통으로 교회들은 고난주간을 특별히 십자가를 묵상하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하면서 경건의 유익을 가져왔습니다. 신약에 나오는 일주일의 그 사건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유월절, 유월절의 일주일과 똑같은 과정을 겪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하나하나가 결코 우연이 아니고 의도와 계획과 하나님의 철저한 뜻 가운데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구절구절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저하고 일주일 동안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한 장소 한 장소를 같이 걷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마다 진행되지만 늘 말씀을 보면 새로운 것이 발견되고 그 안에서 또한 우리는 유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오늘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을 시작하신, 십자가의 길을 시작하신 지역이 하나 나옵니다. 거기는 기드론 시내 건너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동산이 하나 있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동산의 이름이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만큼은 겟세마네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기드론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보다는 그 앞에 있는 기드론 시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기드론 시내는 지표면에서 백이십 미터 아래에 있는 굉장히 골짜기입니다. 그곳은 유대인들이 공동묘지로 사용을 했는데 그 공동묘지 자리는 이스라엘에서도 가장 값비싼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 공동묘지였던 기드론은 실제 이름의 뜻은 백향목의 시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서 향기와 뿌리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곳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과 생명이 교차되는 장소, 예수님께서 그 장소를 건너 가셨습니다. 이것은 십자가는 죽음과 생명이 교차하는 장소라는 것을 주님께서 첫 발걸음부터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잘 아실 것입니다. 거기 보면 산다 죽는다는 말이 교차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죽은 것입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닙니다. 자아가 죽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다. 나는 죽었고 예수님은 살아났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놓고 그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십자가는 예수님의 죽음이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의 죽음도 동시에 진행되는 것이고 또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것처럼 생명을 주는 가장 귀한 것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따라가는 사람은 과거의 옛사람은 죽지만 새 사람은 날마다 살아나서 날마다 새 생명이 풍성해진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에 혼자 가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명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십팔 장 일 절에 나오는 함께 동행한 제자들은 열두 명이 아니고 열한 명이었습니다.
나머지 한 명의 제자는 그 무리와 다른 무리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동산에 열두 명이 다 들어왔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는 두 무리로 나뉘었습니다. 한 무리는 예수님을 따라 들어왔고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유다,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무리를 진 것이 아니라 삼 절에 보니까 군대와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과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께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똑같은 제자라도 극단적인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십자가는 참과 거짓을 드러내는 굉장히 중요한 시금석과 같습니다. 치유와 기적과 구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좋아하지만 십자가를 앞에 다가가면 참된 사람, 거짓된 사람이 여지없이 다 드러납니다. 따라서 십자가는 구원과 동시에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이 참된 것인가 아니면 헛된 것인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 유다는 평소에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그 동산에 들어갈 때는 그는 예수님과 함께 가지 않고 예수님을 체포하는 무리들을 앞장서는 사람으로 걸어갔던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 앞에서 나는 참된 사람인가 아니면 옳지 못한 사람인가를 분별하도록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오류를 벗어버리고 참된 신자로 주님과 함께 동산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갈 때 예수님은 순종으로 들어가셨고 가룟 유다는 본문 삼 절에 보니까 군대와 사람과 횃불과 무기, 폭력과 권력을 갖고 들어갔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예수님은 기도로 고난을 준비하셨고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셨지만 같은 장소에서 어떤 사람은 가장 최악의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은 환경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장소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으로 빛의 자녀가 되든가 아니면 가장 최악의 장소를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가정, 하나님이 주신 교회, 하나님이 주신 직업과 직장의 삶에서 여러분은 최상을 이루시고 최선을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무리들은 빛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들어가는데 등과 횃불을 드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이 절에 보니까 그곳은 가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어두운 밤에 모여서 기도했던 장소였기 때문에 그 길은 매우 익숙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 길을 함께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걷지 못한 길이라서 너무너무 생소했습니다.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한 내용을 가르쳐줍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가 내 영혼의 고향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교회가 항상 낯선 곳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랜 세월을 해도 늘 손님 같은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고 살아갑니다. 항상 초신자요. 항상 누군가 끌어줘야 되는 사람으로 교회를 들어왔지만은 자기 내면에 빛이 없어서 아직도 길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아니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올 때는 주님과 함께 간다면 세상에 인공의 빛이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만 계신다면 인공의 빛을 위해서 돈을 투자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유다가 어둠의 앞잡이가 되고 나니까 그는 인공의 빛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의 빛이 아닌 예수님을 빛으로 삼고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 앞에는 어둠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방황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걸어가는 길은 아무리 어둡더라도 어둠을 이기는 능력의 빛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는 본문 이 절에 보면 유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제자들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왜 요한복음의 저자가 의도적으로 유다의 이름은 기록하고 제자들의 이름은 기록하지 않을까요? 유다의 이름에 뜻이 있습니다. 유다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뜻입니다. 유다라는 이름이 얼마나 좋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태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유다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유다 지파의 이름을 딴 것입니다. 따라서 가룟 유다는 유다 지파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이름을 좋아했고 그 이름을 국가의 이름으로 정할 만큼 그 이름은 대단한 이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의 뜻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절에 보면 앞에 서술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유다가 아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우리 앞에 두 가지의 책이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는 구원받은 사람의 이름을 기록한 생명의 책입니다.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한 자들은 그 이름을 등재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또 하나의 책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 살면서 살아왔던 여러분의 행위를 기록한 행위의 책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 앞에 권목사라고 써놓고 그 행위에 예수님을 팔았던 목사라고 기록되었다면 얼마나 소름 끼치는 일일까요? 아무개 장로라고 써놓고 그 뒤에다가 예수님의 이름을 모욕한 장로라고 썼다면 그것은 얼마나 충격일까요? 하늘나라 올라갈 때 직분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갖고 올라갔는데 그 이름을 무참하게 만들어버리는 한 줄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에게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일까요? 오늘 성경은 유다를 그냥 말하지 않고 예수를 파는 유다라고 기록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름 앞에 하나님을 기뻐했던 사람, 주를 위해서 생명을 드렸던 사람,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이 붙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다섯 번째로는 우리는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에서 오늘 가장 중요한 주인공이신 예수님에 관해서 알게 됩니다. 본문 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하나님이라는 본질은 조금도 손상되지 않는 분이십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길거리를 다니셨지만 그분의 내면에는 영광스러운 보좌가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하는 분이 아닙니다. 욥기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의나 불의가 하나님에게 덕이 되거나 손상을 입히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당신이 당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권력이나 힘을 갖고 있으면 당하지 않으려고 그것을 사용합니다. 내 자존심을 건드리지 못하게 우리는 표정이나 아니면 우리의 얼굴이나 우리 몸 자세를 갖고 당하지 않는데 그것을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물질을 갖고 있다거나 여러분이 건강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의 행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그 일을 아마 쓰는데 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권력을 갖고 능력을 갖고 당신은 당하러 오신 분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이 세상 어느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진리입니다. 신이 사람이 되었다는 것도 없고요. 신이 당하는 것도 없고요. 신이 사람한테 죽음 당하는 일은 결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하심으로 우리가 당해야 할 것을 당신이 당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심판받고 우리가 저주받고 우리가 매맞아야 되는 부분들을 예수님께서는 당해 주시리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기록하기를 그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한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당하러 오신 그분을 함부로 대하지 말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께서 나를 위해 대신 당하셨다면 최소한 우리는 마음이라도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드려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교우 여러분, 주님께서 당하러 오신 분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나를 위해서 그 일을 하시는 주님을 항상 마음속에 찬양하고 경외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호칭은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나사렛 예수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고 나사렛 예수라고 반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누구를 찾느냐고 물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찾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나사렛 예수를 찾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사렛이라는 말이 뭘까요? 천대받는 동네의 상징 용어입니다. 그리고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말은 얼마든지 잡아 가두어도 될 만한 별거 아닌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기억하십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나사렛에 가서 사셨는데 나사렛에 가서 산 이유가 나사렛 사람이라 함을 칭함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예수님은 당신을 체포당할 만한 인간으로 만드셔서 이 땅에 오심으로 예수님이 잡히도록 만드셨고, 또 예수님이 찾는 사람한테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내가 그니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찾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자로 찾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를 아십니까? 예수님과 깊은 대화 끝에 마지막 그녀의 말이 뭔지 아세요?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라 하는 주가 오신다면 이 모든 것을 다 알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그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나는 예수님을 참 신랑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도 살고 있지만 내 진정한 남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녀는 찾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니라, 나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를 비롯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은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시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물을 말할 때 내가 그니라. 교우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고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불신자도 예수님 앞에 가서 내가 그니라고 말할 것이고 믿는 자도 내가 그니라고 말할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아 천성에 올라갔을 때 어리둥절하면서 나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죄인이 천국에 어떻게 왔을까 라고 깜짝 놀라고 어리둥절할 때 보좌에 앉으신 피 흘리신 어린 양이 내가 너를 구원한 그니라고 말씀하여 주신다면 이것보다 더 큰 소망과 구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거듭거듭 거부했고 거듭거듭 부정했던 사람들이 심판대 앞에 끌려왔을 때 그들이 그렇게 거부하고 멸시했던 그분이 앞에 섰을 때 예수님이 말합니다. 네가 핍박한 내가 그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똑같은 말이지만 내가 그니라는 말은 얼마나 무서움과 얼마나 큰 구원입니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수가성의 여인처럼 예수님을 찾다가 만나는 내가 그니라의 사람이 꼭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보다 더 귀한 일이 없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았다는 사실은 너무너무 귀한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실 일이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집요하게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죽이려고 온갖 계략과 전략을 다 짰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겠습니까? 범인이 정확하게 사진이 찍히지 않으면 형사들은 몽타주를 작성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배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찾으려고 제자를 대동하고 와서도 예수님을 무리 중에서 구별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매우 특이한 것 아니겠습니까? 천주교에서 나온 그림들은 보면 예수님의 얼굴에다가 뒤에다가 후광을 그려넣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실제 사건은 전혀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 중에서 예수님이 누가 누군지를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교회에 다니는 많은 신자들이 바로 교회 안에 자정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발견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으로 눈을 뜨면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일 학교 공과를 제가 작성했습니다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알아봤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저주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교우 여러분, 평소에 예수님에게 대해서 관심을 가진다면 어디서든지 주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사막에 가든 빈들에 가든 낙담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이 항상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평소에 주님을 찾지 않았던 사람은 어려운 골짜기에 들어가서는 방황하며 혼란에 빠지기 시작하면서 먹고 사는 문제에 염려와 근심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면서 오히려 멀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평소에 주님을 잘 찾아서 위기 상황에도 예수님을 분명히 알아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육 절에 보면 내가 그니라는 말은 단지 예수님을 알려주는 단순한 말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육 절에 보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여러분, 내가 그니라는 말은 권능의 말입니다. 당신을 소개하는 정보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그니라는 말 한마디에 사람의 운명이 갈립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그 말 한마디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의 내가 그니라는 말을 한마디만 듣는다면 우리는 풍랑이 잔잔해지는 능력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가 밤바다가 혼란에 빠졌을 때 주님께서 밤 사경에 그 바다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유령인가 하고 놀랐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다, 안심하라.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의 풍랑이 잔잔해졌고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을 말은 내가 너한테 함께 해줄게, 너의 기도에 응답해 줄게 라는 유치한 말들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말을 맞습니다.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 네가 찾는 궁극적인 목적이니라. 이 말 한마디는 우리의 모든 삶을 해결하는 능력이 됨을 믿으시고 항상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 되셔서 예수님을 만나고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한 얘기를 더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무리들이 왔을 때 본문 팔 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아무리 아무리 거듭해도 지루하지가 않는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들을 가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뭐냐 하면 구 절에 보니까 다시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 시작. 하나도 잃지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 사건은 단지 육체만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시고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다시는 구원을 떠나지 않도록, 구원을 뺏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확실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이 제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 앞에 가장 큰 배반을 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사복음서에서 제자들이 가장 많이 기록한 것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사건을 기록하게 되면 자신들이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록하면서 우리가 이 같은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위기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칼을 갖고 사용했습니다. 종의 귀를 베어버렸습니다. 유다는 세상의 권력과 무력의 보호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물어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무엇을 여러분의 안전장치로 선택하십니까? 베드로처럼 주님을 따라다니지만 여전히 칼을 허리에 차고 다녔던, 세상의 어떤 무기들을 포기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면 유다처럼 결정적인 순간에 세상의 권력을 의지해서 주님을 대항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위기의 날에 무엇을 붙잡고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가장 안전한 안전처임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굳건한 반석으로 꼭 붙잡고 주님만 붙잡고 걸어가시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